소개해드릴 제품은 플라스틱 후렌치입니다. 후렌치는 이제 재질에 따라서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이제 샘플로 십오 밀리미터 제품을 이제 갖다 놨는데, 이 제품이 전부 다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종류는 사이즈는 어떤 거는 뭐 삼백 밀리미터까지 나오고 오백 밀리미터도 나오는 거 있고, 뭐 PVDF 같은 건 뭐 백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그 다양한 PVC 그 플라스틱 후렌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요건 PVC 후렌치인데 가장 많이 쓰는 회색 후렌치죠. 요거는 규격은 케이엑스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생산되는 것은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삼백 밀리미터까지, 일부는 사백 밀리미터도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 대진이라고 나오는 데가 있는데 너무 무겁고 저기 해갖고 보편적으로는 삼백 밀리미터까지 케이엑스 규격으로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이 제품은 블라인드 후렌치, 그 케이엑스 후렌치, 이제 맹후렌치라고 그러죠. 맹후렌치 요 제품도 똑같이 나옵니다.
이 제품도 똑같은 PVC입니다. 칼라만 백색이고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삼백 밀리미터까지는 거의 나옵니다만은 사백 밀리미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진화학이라는 데서 나오는데 너무 중량도 무겁고 그랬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삼백 밀리미터까지, 규격은 케이엑스 규격입니다. 이 파이프 들어가는데도 케이엑스, 볼트 구멍도 케이엑스, 그 요 밑에 있는 거는 이제 블라인드 후렌치라고 그랬고 맹후렌치라고 그래갖고 요것도 삼백 밀리미터까지 생산이 되고 저희가 재고를 갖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피피죠. 피피인데 이제 chemical용에서 많이 쓰고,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PVC는 이제 상온에서 많이 쓰고, 이거는 이제 고온에서 한 구십 도까지 쓰는 그 화학용 쪽에서 많이 씁니다. chemical 쪽에서. 이 제품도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삼백 밀리미터까지 그 케이엑스 규격으로 나옵니다. 요 밑에 있는 이 제품은 이제 블라인드 맹후렌치라고 그러고, 참고적으로 이 PP 후렌치는 엔씨 규격, 그러니까 미제 미국 규격으로도 나옵니다. 주문 생산에 의해서. 이 제품은 이제 C-PVC 후렌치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PVC가 아니라 C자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저기 고온에 한 구십 도까지 주로 이제 chemical 쪽에서 아니면 해수나 뭐 이런 쪽에서 온도가 높은 쪽에서 많이 사용하고, 규격은 이것도 케이엑스 규격으로 나오고 있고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삼백 밀리미터까지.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맹후렌치나 블라인드 후렌치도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clean, clean입니다. Clean. 그 티엑스 후렌치 규격은 역시 이제 케이엑스 규격으로 나오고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삼백 밀리미터까지. 그리고 이제 온도는 상온에서 사용하는 거고, 주로 디아이 쪽이나 이제 순수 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에이치티피브이씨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거의 그 기능은 씨피브이씨랑 거의 비슷합니다. 온도는 상온 구십 도에서 사용하는 거고, 규격은 이제 케이엑스 규격으로 돼 있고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삼백 밀리미터까지. 그리고 이 제품은 지금 현재는 거의 수입품이기 때문에 이것은 블라인드 후렌치가 그렇게 잘 나오지 않아 가지고 요 C-PVC 블라인드 후렌치를 쓰셔도 간만에 막을 때는 무방합니다. 이 제품은 PVDF라고 그래가지고, 예, 재질은 일반적으로 이제 PVDF는 저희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일반인들은 잘 뭐 PVDF 모르는데 테프론 재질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예, 이 제품 규격은 이제 케이엑스 규격으로 나오고, 현재 요거 케이엑스 규격으로 나오는 건 아성 제품인데 현재 백 밀리미터까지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케줄 팔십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제품이 두 개가 있는데, 규격은 이제 이게 저 미제 규격입니다. 미국 규격이고, 스케줄 팔십이라는 건 사이즈를 저기 두께를 얘기하는 건데, 보통 이제 스케줄 팔십이 후렌치는 벤스톤식으로 많이 돼 있죠. 벤스톤은 이제 가운데가 돌아간다는 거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이제 어쩌다가 저기 하는 분들은 이제 안 돌아가는 원피스라고 그래가지고 이 제품도 있는데, 거의 사용은 이 제품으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규격은 엔씨 규격입니다. 미국 제품, 그 미국 규격이죠. 스케줄 팔십으로 되어 있고, 요건 C-PVC, 그러니까 고온에 견딜 수 있는. 그러니까 요것도 두 가지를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은 이렇게 벤스톤이라고 그래갖고 후렌치가 곡선 같지 않고 이 가운데 저기가 돌아갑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원피스용 안 돌아가는 것도 고객들이 찾는데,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스케줄 팔십 하면은 이 벤스톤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transition 후렌치라고 그래가지고 볼트 구멍은 이제 케이엑스 규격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 파이프는 이제 그, 그 케이엑스는 케이엑스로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엔씨 미제 규격으로 가는 전환되는 후렌치죠. 그러니까 볼트 구멍은 케이엑스, 파이프는 이제 엔씨 규격, 미제 규격. 어, 요 제품도 십오 밀리미터에서 삼백 밀리미터까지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재질은 C-PVC입니다. Transition 후렌치라고 그래갖고, 이거 볼트 구멍은 이제 케이엑스 규격, 파이프는 이제 엔씨 미국 규격. 이렇게 이제 밑에 볼트 구멍은 이렇게 케이엑스 구멍이랑 똑같고, 이제 위에 나가는 거는 이제 파이프 꽂을 때는 미제 규격 되는 파이프 꼽는, 요것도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삼백 밀리미터까지 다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후렌치인데, 예, 기존적으로 지금 소개했던 후렌치는 이 커플링 안으로 전부 다 파이프가 삽입됩니다만은, 이 후렌치는 튀겨나온 게 다른 밸브나 이 부속을 직접 꽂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spigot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는 것은 다 수입품인데, 이것도 다양하게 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뭐 삼백 밀리미터까지, 그리고 이 C-PVC, 일반 PVC, 요거는 이제 단점이 스케줄 팔십오로 미국 규격에 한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